오늘은 사도행전 이십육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길지만 천천히 읽어나가겠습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이르되 너를 위하여 말하기를 내게 허락하노라 하니 이에 바울이 손을 들어 변명하되
아그립바 왕이여, 유대인이 고발하는 모든 일을 오늘 당신 앞에서 변명하게 된 것을 다행히 여기나이다.
특히 당신이 유대인의 모든 풍습과 문제를 아심이니이다. 그러므로 내 말을 너그러이 들으시기를 바라나이다.
내가 처음부터 내 민족과 더불어 예루살렘에서 젊었을 때 생활한 상황을 유대인이 다 아는 바라.
일찍부터 나를 알았으니 그들이 증언하려 하면 내가 우리 종교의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할 것이라.
이제도 여기 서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것을 바라는 까닭이니.
이 약속은 우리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바인데 아그립바 왕이여 이 소망으로 말미암아 내가 유대인들에게 고소를 당하는 것이니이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심을 어찌하여 못 믿을 것으로 여기나이까?
나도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대적하여 많은 일을 행하여야 될 줄 스스로 생각하고
예루살렘에서 이런 일을 행하여 대제사장들에게서 권한을 받아 가지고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며 또 죽일 때에 내가 찬성 투표를 하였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형벌하여 강제로 모독한 말을 하게 하고 그들에게 대하여 심히 격분하여 외국 성에까지 가서 박해하였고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권한과 위임을 받고 다메섹으로 갔나이다.
왕이여 정오가 되어 길에서 보니 하늘로부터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나와 내, 나와, 나와 내 동료들을 둘러 비추는지라.
우리가 다 땅에 엎드러짐에 내가 소리를 들으니 히브리 말로 이르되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네게 고생이니라.
내가 대답하되 주님 누구시니이까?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라.
일어나 너의 발로 서라. 내가 네게 나타난 것은 곧 네가 나를 본 일과 장차 내가 네게 나타날 일에 너로 종과 증인을 삼으려 함이니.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서 내가 너를 구원하여 그들에게 보내어
그 눈을 뜨게 하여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 사함과 나를 믿어 거룩하게 된 무리 가운데서 기업을 얻게 하리라 하더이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내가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같이 읽겠습니다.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라 하니라. 아멘. 예, 오늘은 아, 길게 읽었죠. 이 바울의 간증이죠. 바울이 주를 증언하는 어, 내용입니다. 어, 바울의 이 간증을 통해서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 그리고 베스도 총독과 가이사랴 유명인들이 온갖 허례허식을 다 갖추고 이렇게 나와 있는 그 한복판에서 선포되는 어, 주님의 복음이 지금 바울의 입을 통해서 어, 증언되고 있죠. 어, 바울은 그들 앞에서 주를 증언하면서 복음을 선포합니다. 이런 사명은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주셨다라는 것을 배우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형편, 어떤 자리에 가더라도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파하는 그런 하나님의 구원받은 성도의 사명들을 다 하시길 바랍니다. 아그립바가 바울에게 자기 변론하라고 허락하니까 바울은 이제 손을 들어 변명하면서 자기 자신이 아그립바 왕의, 왕 앞에서 유대인들이 자신을 고발한 모든 일에 대해 변명을 할 수 있게서, 있게 되어서 다행입니다 라고 얘기해요. 지금 바울은 뭡니까? 계속 법정에 서면서 계속 반복적으로 어, 자신을 변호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있는데 지금 막 화려하게 차려입고 정말 어, 허례허식이 가득한 사람들, 어, 정말 사치스럽고 어, 또 막 이렇게 교만한 그런 많은 유력 유명 인사들이 모인 자리에서 바울이 지금 어, 어, 다시 복음을 선포하게 된 거예요. 죄인의, 죄인도 아니지만 죄인의 모습을 초라하게 서 있는 이 바울이 세상 사람들 보기, 보는 눈앞에서는 너무나 어찌 보면 초라하고 비참해 보일지 모르지만 바울은 이 기회가 참으로 다행스럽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아그립바 왕 유대인의 모든 풍속과 문제를 잘 아는 전문가니, 뭐 대제사장의 임명권을 가지고 있을 만큼 유대 땅을 뭡니까 사실 실질적으로 다스리고 있는 이 아그립바 왕이기 때문에 바울은 그를 아주 치켜 세우죠. <clears throat> 그러면서 바울은 자신의 말을 너그러이 들어주시기를 바란다 그러면서 자기의 변론을 시작합니다. 바울은 먼저 자신이 회심 전의 상황들을 자신의 이 회심 전의 상황을 설명합니다. 유대인들은 바울이 젊었을 때 유대민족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생활한 상황을 잘 안다고 어, 바울은 설명하면서 유대인들이 그때의 바울을 증언하면 바울이 유대교 중에 가장 엄한 파를 따라 바리새인의 생활을 하였다고 그들이 말해줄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런 생활을 한 바울이 지금 어, 아그립바 왕과 사람들 앞에서 신문받는 것은 하나님이 유대 조상에게 약속하신 메시아 구원주를 보내어 구원을 이루시는 이 하나님이 구원을 이루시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자기가 지금 이렇게 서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 조상에게 약속하신 거. 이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 구원하시겠다는 거죠. 메시아를 보내 구원하시겠다는 말씀. 그리스도를 보내 구원하시겠다는 건 똑같은 말이에요. 그 일을 주님이 이루신 거에 대해서 얘기한 것 때문에 지금 자신은 뭡니까? 이 법정에 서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은 열두 지파가 밤낮으로 간절히 하나님을 받들어 섬김으로 얻기를 바라는 것이라는 거죠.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쫓아내실 때 여인의 자손으로 하나님이 사단의 머리를 밟고 우리에게 뭡니까? 구원을 하시겠다는 그 약속의 그 말씀을 간절히 붙들고 지금까지 이 열두 지파가 그렇게 살아왔던 거예요. 그 약속, 하나님이 약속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증언하는 것으로서 하나님이 성취하신 약속, 유대인들의 소망이 이루어졌음을 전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바울은 유대인들이 자신을 고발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때까지 기다리던 것, 그 기다리던 것이 이루어졌습니다라고 얘기한 것으로 자신은 지금 고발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바울은 사람들에게 얘기합니다. 당신들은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신, 즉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신 것을 어찌하여, 어찌하여 믿지 않느냐고 물으면서 자신이 주를 이제 믿게 된 과정을 얘기하죠. 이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죽은 사람이 살았다는 걸 믿는 게. 우리가 믿는 게 진짜 기적 같은 일이죠. 어째 어떤 사람을 보고 우리가 지금 누군가가 저 사람 죽었는데 하나님 살리신 분이야 라고 얘기를 한다면 이단들은 그것을 지금 막 사용해 먹으려고 들겠죠. 근데 그런 얘기를 했을 때 우리가 안 믿어지듯이 지금 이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이 죽은 사람을 살리신, 하나님이 죽은 예수를 살리신 걸 어찌 안, 안 믿습니까? 얘기하는데 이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우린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하나님이 예수님을 살리신 이 일, 이 일을 믿고 있다는 것이 기적이에요. 우리의 옛 성정으로는 도저히 뭡니까? 안 믿어질 일이 믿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구원은 은혜라는 겁니다. 바울은 자신도 과거에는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이름을 대적하여 많은 일을 하게 되었는 줄 스스로, 어, 하게 되어, 어, 되는 줄 스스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나도 자신도 과거에는 이 예수님을 대적하는 것, 나사렛 예수의 이름을 대적하는 것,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일을 행하며 대제사장, 대제사장에게 권한을 받아 많은 성도를 옥에 가두고 또 죽일 때는 찬성 투표를 하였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을 가두고 그 사람들을 죽이는데 바울이 큰 역할을 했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뭡니까? 했는 행위로 보면은 도저히 구원받을 자격이 없죠. 물론 우리들도 구원받을 자격이 없지만 바울은 뭡니까? 더더욱 사람을 죽이기 위해 성도를 죽이는 일에 앞장섰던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구원받을 은혜가 없는 거겠죠. 그래서 뭡니까? 구원은 은혜입니다. 어떠한 우리의 공로로 내가 열심히 살았고 내가 착하게 살았고 내가 더욱더 주를 잘 섬겼고 이렇게 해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정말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바울은 그렇게 열심히 하나님을 반대, 아니, 그 예수 그리스도를 반대하며 성도를 잡아 죽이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그리고 또 모든 회당에서 여러 번 성도들에게 형벌을 가하고 고문도 했던 거예요. 강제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말을 하게, 아주 잔인하죠. 성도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모욕하는 말을 뭐 고문 막 시키니까 사람 성도들이 막 어쩔 수 없이 너무 고통스러우니까 하는 거예요. 말을 하고 하게 하고 기독교인들이 크게 화가 나서 외국 성에까지 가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였다는 거예요. 아주 뭡니까? 적그리스도로서의 뭡니까? 최고의 역할들을 사실은 바울이 해왔던 거죠. 바울은 정말 처녀, 저, 그 젊었을 때는 적그리스도의 그 삶 자체였었어요. 이 사람이 했는 행위를 보면. 이렇게 열심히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니까 그래서 그 일로 대제사장들의 고난과 위임을 받고 이제 다메섹까지 이제 성도들을 잡기 위해서 가게 된 거예요. 근데 아그리파 왕에게 얘기합니다. 자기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정오에 열두 시에 하늘에서 보니 더 밝은 빛이, 해보다 더 밝은 빛이 바울과 그의 동료들을 둘러 비추는 아주 뭐 이상한 일이 벌어진 거죠. 일행이 모두 땅에 엎드렸는데 바울에게는만 히브리어가 들렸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가시채를 뒷발질하기가 내가 고생이다 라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가시채를 뒷발질한다는 것이 뭐냐면 당시 속담인데 가시채는 이 소를 모는 뾰족한 막대기 같은 거예요. 그 소가 이쪽으로 가게 하기 위해서 뾰족한 걸 막 찌르는 거예요. 찌르는 건데 소가 그 뾰족한 막대기에 뒷발질을 하면 어떻게 돼요? 뾰족한데 뒷발질을 하니까 상처를 오히려 입는 거죠. 그래서 가시를 발로 차지 말라는 이런 격언이에요. 괜한 짓으로 상처 입고 고생하지 말라는 건데 바울이 지금 성도를 막 이렇게 하는 게 가시채에 뒷발질하는 소처럼 상처 입는 일을 스스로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 뜻은 뭐냐? 하나님 뜻을 거역하지 말라는 거예요. 소주인이 소를 저렇게 몰고 가기 위해서 이렇게 모는데 거기에 막 안 가려고 가시채를 뒷발질하면 소만 다치는 거죠. 소는 가야죠. 주인이 모는 대로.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성도들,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며 성도들을 막 이렇게 구원해 가는데 그것을 거역하고 있는 것은 소주인이 소를 몰고 가려는 그 방향으로 소가 가지 않고 뒷발질하다가 가시 찌르는 것과 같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고 있는데 거역하지 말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바울이 그 소리를 듣고 주님은 누구십니까? 당신은 누구십니까? 라고 물은 거예요. 물으니까 주께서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 라고 대답을 하셨다는 거예요. 그 오신 분이 누굽니까? 바울을 다메섹에 만나러 오신 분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바울에게 일어나 네 발로 서라 하시면서 예수님이 바울에게 나타난 이유는 바울이 예수님을 본 일과 장차 예수님이 바울에게 나타날 일로 바울을 예수님의 종과 증인으로 삼으신다라는 거예요. 그 바울은 지금 너무나 생생하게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바울은 뭡니까? 완전히 회심하고 돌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너무나 자신이 본 일이 확실하기 때문에. 그래서 성도들도 하나님을 만나, 예수님을 만나는 아주 극적인 이 상황들이 사실은 있어야 돼요. 우리 마음에 진짜 회심이 일어나는 것. 이 슬슬 이렇게 가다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뭡니까? 어떤 일이 생길 때마다 의심하고 어? 하나님 있나 없나 맨날 그렇게 찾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우리 성도들은 뭡니까? 이런 경험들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통해 그 경험들이 쌓이길 바랍니다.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예수님이 바울을 구원하여 그들을 보내시겠다는 그런 메시지를 예수님이 주신 거예요. 바울을 보내 그들의 눈을 뜨게 하며 어둠에서 빛으로 사탄의, 사탄에서 구세주에게, 사탄의 막 이 권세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고 죄사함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거룩하게 된 이 무리들 가운데 기업을 얻게 할 것이다. 지금은 뭡니까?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 그리스도를 몰라. 지금 저 어둠 속에서 눈은 떴으되 뭡니까? 눈 어두운 사람들처럼, 그리고 살아있는 것 같지만 죽은 자로 저렇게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해서 빛을 비추어 그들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는 그런, 그래서 뭡니까? 하나님의 기업을 그들도 받을 수 있도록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아그리파 왕에게 말합니다. 이런 일을 겪음으로 주께서 자신에게 보내신 것을, 주께서 자신에게 보내신 것을 이제 바울은 뭡니까? 거스르지 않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들에게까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회개에 합당한 일, 뭡니까 이게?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 믿으라고 전하는 일. 그 일을 했는데 그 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자신을 잡아 죽이고자 하였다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자신한테 사명으로 주신 그 일, 그 일을 자신은 했을 뿐인데 그 일로 유대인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거예요. 죄가 없죠. 로마법을 어긴 것도 하나도 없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고자 하였으나 그러나 하나님이 바울을 도와 구원해 주시며 바울이 오늘 이 자리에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그 신분의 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라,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는데 그것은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거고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시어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 어, 전하시리라 예언한 것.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다는 거죠. 그런 것을 그 예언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서 뭡니까? 성취되었죠. 성경에 많은 선지자들이 예언을 해요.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들이 그, 그 말씀이 예언이죠. 그건 뭐냐 하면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막 왕으로 이렇게 대접받는 것이 아니라 고난을 받으실 거라는 거예요. 채찍에 맞으시고 막 그런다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도 있고, 그러고는 뭡니까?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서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이제 뭡니까? 구원의 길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뭡니까? 그 길이 열리는 거예요. 그것을 이제는 뭡니까? 바울이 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었고 다른 인생을 살게 됩니다. 기존의 삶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과 전후가 완전히 다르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기 전에는 뭡니까? 율법에 꽉 잡혀 오히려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기 위해서 주신 그 율법으로 사람들을 죽이며 그것도 주의 백성들을 골라 죽이며 그렇게 살았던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해서는 이제 어떻게 됩니까? 주의 뜻대로 모든 사람에게, 이스라엘과 유대인과 이방인들에게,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죠. 모든 사람들에게 시, 신분의 높고 낮음의 구분 없이 귀족이든 왕이든 종이든 그런 사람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해 구원을 받도록 하는 그 사명대로 사는 사람으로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어쩌면 세상적인 판단을 하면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어떻게 평안하고 부유한 삶을 살았을 바울입니다. 대제사장과 많은 유대인들에게 인정받으며 유능한 사람이라고 인정받으며 지금 이렇게 초라한 모습으로 법정에 설 일도 없으며 누군가에게 뭡니까? 목숨을 위협받는 그런 일도 없이 오히려 뭡니까? 권세를 가지고 다른 사람의 목숨을 좌지우지할 그런 자리에 살았을 겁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만난 예수님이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세상의 부귀영화 때문에 자신이 만난 그 예수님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오히려 뭡니까? 자신이 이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여겨요. 모든 것들을 다 오히려 버리고 오직 진짜 의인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거예요. 그것이 살 길이라는 거죠.
자신이 만난 예수님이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을 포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도 그런 일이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떠한 환경이 오고 어떠한 시련이 오든 아니면 어떠한 풍요가 부귀영화가 우리 눈앞에 있든 그것으로 인해 예수 그리스도를 놓치지 않을 만큼 예수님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성도는 그게 있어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세상이 뭐, 뭐 보통 영악합니까? 그리고 사탄이 얼마나 이 계략이 많고 그렇습니다. 딸하고 그 넷플릭스로 영화를 한 편 봤는데 그 영화가 막 이렇게 그 검은 사제, 사제가 막 이렇게 악마를 숭상하면서 막 하는데 이 신부가 가서 퇴마하고 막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런 내용이고 <laughs> 그런 내용, 내용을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으면서 <clears throat> 막 이렇게 속이는 거예요. 아주 그럴듯하게 이게 이렇게 귀신이 들리는 사람이 악령이 들, 들리면 막 그럴듯하게 퇴마사를 막 속이는 얘기하는 거예요. 관객들이 보고 있으면 속을 만큼 순진하게도 속이고 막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건 세상은 뭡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게 하려고 어, 그 악한 영들이 되게 우리를 뭡니까? 가만 내버려 두지 않는 그런 세상입니다. 뭐 우리의 약점을 너무나 알죠. 우리 육신이 힘들 때, 아니면 경제적인 부분이 힘들 때, 정신적인 부분이 힘들 때, 이 모든 것들이 그 약점을 군데군데 파고들면서 이 세상에 하나님이 없다 함을 자꾸 그들은 우리에게 뭡니까? 강요하려고 하는 거죠. 근데 우리는 뭡니까? 바울이 흔들릴 수 있는 상황들이 많죠. 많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잡힌 자로 온전히 살았던 것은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너무나 분명하신 예수님을 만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그 얘기를 우리한테 자꾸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포기할 수 있는 그런 분이 아니에요. 너무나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바울이 증언하는 게 믿어집니까? 지금 바울이 이 가이사랴에 있어서 많은 사람들 앞에 고관대작들 앞에서 얘기하는 이 바울의 간증이 믿어지세요? 자기가 박해하던 그, 그 성도들, 그들이 믿는 예수 그리스도가 자신은, 자기는 뭡니까? 저 사람이 절대로 뭡니까? 부활했을 리가 없다고 생각했던 그 예수님이 오셔서 바울을 직접 이렇게 뭡니까? 구원해 주시는 이 상황을 지금 증언하는 바울의 이 간증이 믿어지시나요? 믿어지시면 아멘. 아멘.
이게 믿어지시기 바랍니다. 바울이라는 사람이 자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꾼 것처럼 우리들의 인생도 완전히 바뀔 만큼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하나님을 섬기며 성도의 인도하심에 따라 순종한 그런 교회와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바울의 간증을 통해 아그리파 왕과 버니게와 베스도 총독과 가이사랴의 유력자들 앞에서 죄인처럼 서서 자기를 변호하는 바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을 받는 것이 무엇인지를 확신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성도를 박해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하는데 열심을 다하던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주께 사명을 받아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보내져 주의 복음을 전하는 자로 완전히 다른 인생을 살게 된 것을 배우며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하심을 더욱더 확신합니다. 바울이 완전한 성도의 삶을 살아감으로 바뀌어진 것처럼 우리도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완전한 성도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게 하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 구원의 은혜를 베푸시고 우리에게 주신 사명을 온전히 감당하게 하옵시고 무엇보다 주의 찬송과 영광이 되는 교회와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약한 것으로 파고드는 그 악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깨트려 버리시고 하나님, 이 병을 통해 오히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게 하시고 모든 이들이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